애터미의 연구기업이라고 하는 애터미 오롯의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나임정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에는 홍삼처럼 그 나라 자국민들의 건강기능을 이렇게 증진시킬 수 있는, 학문적으로는 국민 건강보건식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품군은 각 나라마다 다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 이제 뛰어난 애들을 슈퍼푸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노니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적도를 중심으로 한 아열대 지역에 자가치료를 위해서 먹어왔던 게 노니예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그런 천연물로 노니가 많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그게 이제 현대에 와서 신의 선물이다. 그래서 하늘의 선물, 하늘의 축복 또는 신의 선물, 그런 이름으로 노니가 불려져 왔던 거죠.
그 부상하거나 그랬던 시기가 혹시 있을까요?
노니는 알다시피 맛과 냄새가 너무 안 좋아요. 아무리 좋은 것도 맛과 냄새가 너무 안 좋으니까 많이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모린다라는 회사가 노니를 많이 먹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도를 하나 해요. 노니도 착즙해서 주스를 만들고 뭐 베리류라든지 이런 과일들을 착즙해서 얘를 섞었어요. 노니 주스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만들고 나서 전 세계에 그 제품이 엄청나게 팔렸어요. 그게 이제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노니 광풍이 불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떤 제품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 앞전에 말씀드렸던 슈퍼푸드 또는 국민보건증진식품은 전 세계에 정말 많아요. 근데 실은 그게 효능을 많이 못 봐요. 모든 식물들은 자기들이 나중에 필요할 때 쓰기 위해서 기능성 성분을 어딘가에 저장을 해둬요. 기능 성분이 활성을 띄어서 막 움직이면서 역할을 하고 나면 소진이 돼요. 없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쓰기 위해서 활성을 띄지 않도록 커다란 물질하고 연결을 해놔요. 그리고 그걸 저장을 해놓고 필요한 때 꺼냈어요. 슈퍼푸드나 국민보건증진식품들이 정말 좋지만 큰 덩어리 상태의 기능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먹어봐야 소화 흡수가 잘 안 돼서 체험적으로 기능을 많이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실은 노니라고 하는 거를 제품을 만들 때 발효라고 하는 테크닉을 좀 넣어야 되겠다. 애터미에 와서 처음 노니를 개발하라고 하신 분이 실은 박한길 회장님이세요. 노니를 100% 다 소화 흡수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발효하는 형식으로 노니를 만들면 좀 더 사람한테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컨셉을 가지고 계셨어요. 시중에 있는 대부분의 노니는 착즙 주스예요. 노니를 그냥 짜서 그걸 액으로 만든 생과일 주스예요. 근데 저희는 차원이 다른 게 발효 공정을 통해서 노니의 기능성을 오롯이 다 소화 흡수할 수 있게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똑같은 조건이면 저희 애터미 노니가 체험적인 효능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발효 숙성 과정 1440시간인데 이제 타사 제품이랑 좀 비교하자면은
발효를 오래 하면 대부분이 썩어요. 유산균 발효도 실은 오래 지나면 썩어요. 노니는 썩지 않고 가장 오래 발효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썩지 않게 하는 방법을 찾아봤어요. 이 썩는 균을 밀어낼 만큼 많은 유산균을 가지고 있으면 유산균 발효한 과정에서 썩는 균이 자리를 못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발효를 하는데 가장 많은 유산균을 투입해서 발효를 시켜보자. 1조만큼의 유산균 농도를 가지게 만들어서 얘를 노니 발효에 사용을 하고 싶었어요. 유산균의 농도를 제가 검사해보니까 최하로 나왔을 때가 8,200억이었어요. 가장 낮은 농도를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농도가 8,000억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실은 거의 평균 1조짜리의 유산균이었어요. 저희 애터미 발효 노니는 한양대에 의뢰해서 뚜껑을 열지 않고 상온에서 보관했을 때 몇 개월까지 안전한지 조사를 해보니까 30개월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심지어는 온도도 60도까지도 안전했어요. 엄청난 유산균으로 발효를 시켜놔서 어지간한 부패균은 얘를 부패를 못 시켜요. 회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애터미에서도 자네 역작을 한번 만들어 보시게. 근데 그게 저한테는 큰 격려였고, 회장님이 대화 중에 요구사항이 되게 많았어요. 정말 좋은 노니만을 선택해서 그걸 원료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하셨고, 아무리 좋은 약도 먹기가 불편하면 많은 사람이 먹지를 않는다. 그래서 실은 애터미는 정말 좋은 제품도 맛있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품질이 정말 좋아야 되지만 저렴해야 된다. 그러면서 저한테 처음 가르쳐 주신 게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었어요. 애터미, 애터미 오롯, 정부 출연연구소, 대학의 교수, 발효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 5개가 모여서 국가 연구 과제를 신청을 했어요. 시범적인 샘플들을 만들었고, 그때마다 회장님한테 가서 회장님 어떻습니까? 라고 컨펌을 받고, 맨 마지막에 회장님이 이제는 됐어 라고 할 때 그때 나온 제품이 지금의 제품.
많은 과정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얘기도 좀 궁금합니다.
노니에는 모린다 시트리폴리아라고 하는 그 종이 가장 많이 연구가 돼 있고 기능도 뛰어나지만 가장 안전했어요. 근데 이제 모린다 시트리폴리아라고 하는 이 종만 사용하고 싶은데 노니를 구분하는 게 쉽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모린다 시트리폴리아라고 하는 얘를 확인할 수 있겠니? 그랬더니 유전자 검사를 하면 된대요. 모린다 시트리폴리아라고 인증이 된 그 노니와 저희가 원료로 쓸 노니들을 유전자 검사를 해서 100% 일치하는 애들만 쓰면 된다. 그 다른 종이 섞여 있지 않은 농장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그게 인도네시아 자바섬에 있었어요. 저희 애터미만의 농장도 저희가 만들고 그 농장에서 매번 저희가 유전자 검사를 해서 100% 모린다 시트리폴리아라고 하는 원료를 저희가 찾게 됐어요. 더 어려운 과정이 있었어요. 맛있게 만드는 거였어요. 발효에 가장 좋은 당은 실은 설탕이에요. 회장님께서 야, 우리 회원들의 연령이 60대, 70대 이렇게 고령이 많다. 노인성 당뇨가 엄청 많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 돼. 그 설탕을 못 쓰게 하셨어요. 기준을 한번 잡아봤어요. 발효를 할 때 저해가 되지 않고 노니라고 하는 거와 맛이 이렇게 서로 호화가 잘 되는 당을 정말 많이 연구를 해보니까 그 중에 가장 좋은 두 가지 당이 찾아졌어요. 그 중에 하나가 코코넛 슈가였고 또 하나가 머스코바도라고 하는 당이었어요. 혈당의 상승은 억제하지만 미네랄이 풍부해서 운동을 많이 할 때 나오는 피로도를 엄청나게 빨리 회복해주는 그런 효능이 나와서 특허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향이었는데 노니의 향은 쉽게 안 없어져요. 깔라만시 주스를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노니의 향취가 억제가 됐어요. 향취를 잡아내는 능력이 엄청 좋아요.
칼라마시가 디톡스로 유명한.
그렇죠. 비타민C가 과량이 들어있는 애들은 대부분 독성 제거를 잘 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깔라만시가 그런 역할을 해요. 가장 좋은 효능이 스트레스 개선 효과였어요. 저희 깔라만시를 집어넣어서 만든 노니가 한국, 미국, 중국에서 스트레스 개선에 대한 특허를 또 받았어요. 그 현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환경적인 조건뿐만 아니고 자기의 내재적인 조건도 건강의 악조건에서 살고 있어요. 사람의 기관이나 조직, 그거를 이루는 심지어 세포까지 병들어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세포 단위를 건강하게 하기 위한 연구가 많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우연찮게도 노니는 하이니케라고 하는 박사를 통해서 노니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이 세포를 건강하게 한다라고 하는 연구가 70년대부터 돼 있어요. 노니의 많은 성분들이 염증에 정말 좋은 결과를 냈어요. 이 스코폴레틴은 염증 원인 물질을 제거하고 그리고 통증을 좀 감소시켜요. 담나칸탈이라고 하는 성분이 항암, 항염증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데 염증 원인 물질로부터 확산되는 신호 전달 체계를 조절하거나 억제를 해요. 손상된 조직이나 기관을 복구시켜주는 역할을 이리도이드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그리고 조직이 복구가 되면 기능도 다시 복구가 돼야 되잖아요. 그건 제로닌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환경적으로 염증 원인 물질이 만들어지도록 계속해서 자극을 주는 건 폴리페놀이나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들이 또 그거를 억제를 해요. 그래서 노니에 들어있는 성분들은 뭐 이거 말고도 많지만 염증의 원인 물질부터 염증의 신호 전달 체계, 그리고 조직의 손상 복구, 환경적인 것까지 염증에 관해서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성분이 다 들어있어요.
몇 시에 이렇게 뭐 알람을 맞춰서 먹는다든지 이런 게
근데 가급적이면 그래서 공복을 유지한 상태에서 물을 한 잔을 먹고 노니를 먹으면 아무 때나 노니를 먹어도 상관없지만 그때 먹는 게 제로닌의 관점으로는 가장 좋다. 더군다나 저온에서 숙성을 하면 할수록 더 맛과 향이 좋아지는데 냉장고 안에 집어넣고 오래 숙성을 하잖아요. 맛이 정말 좋아져요. 왜냐하면 유리라고 하는 거의 특성이 미네랄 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숙성도가 갈수록 좋아져요.
몇 살부터 먹는 게 좋을지도 좀 궁금하기도 해요.
인위적으로 첨가한 당이 있기 때문에 만 1세 이하 애들한텐 노니의 부작용 때문이 아니고 당에 대한 욕구가 높아질까봐 미국 소아의학회에서 권고한 것처럼 1세 이하는 안 먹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또 하나, 콩팥이 정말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투석을 해야 되는 단계 정도까지 안 좋아지는 사람은 그 어떤 걸 섭취해도 농도가 진한 걸 먹으면 안 돼요. 그런 분들은 아무리 노니가 좋지만 꼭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드셨으면 좋겠어요.
헤모힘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 노니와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가 좋아.
노니는 약과 먹었을 때 약의 약성을 높이는 효능이 정말 탁월하다. 헤모힘과 노니를 병용해서 투여를 해보니까 헤모힘의 병용 효과가 훨씬 많이 상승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헤모힘을 먹을 때 노니를 함께 먹으면 적은 양으로도 효능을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쟁사들이 좀 생겨나고 있는데 맛이나 이런 품질도 혹시 설명이 가능해요?
경쟁사에서도 발효 노니라고 하는 이름으로 제품을 팔아요. 근데 발효라고 하는 게 쉽지 않아요. 발효한 노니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밖에 없었어요. 아직까지는 전 세계에 있는 노니들은 대부분 다 착즙 주스 형태예요. 그리고 저희는 노니에 적합하게 발효를 해서 만든 발효 주스. 회장님이 바람이 하나 있으시대요. 애터미에 자네 같은 박사급 연구원이 100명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연구원들이 1000개의 연구 논문과 특허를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 아마 저희 애터미 발효노니만큼 이런 기술 집약이 돼 있는 제품은 아직까지는 제가 없다고 자부를 합니다. 애터미 발효노니를 저보고 정의를 내리라 하면 회장님이 우리 애터미 회원분들을 사랑한 마음의 표현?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지금 이 상태의 노니를 이대로 팔지 않을 거예요. 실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할 겁니다. 대신 가격은 변동을 안 시키려고 해요. 조금 더 품질이 좋아지고 기능성이 좋아지는 제품을 계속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사랑해 주실 만큼 좀 더 좋은 제품, 좀 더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서 회장님과 회원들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